자, 폼랜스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MJJC 대륙의 실수라고 하죠. 가로 분사도 되고 이렇게 입구가 넓은, 저는 이제 뭐 아담스 좋아하니까 스티커를 붙였어. 이렇게 이제 DP가 이렇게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록타이트라는 그 약간 본드 고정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이거를 붙여놔서 얘가 이제 폼랜스 자체에 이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길이 보이시면 조금 짧아요. 그 모양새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물이 샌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선 써보고 교체 방법이라든지 나오는 늘피로 바꿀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오, 됐다. 자, 좀비 1대 10으로 희석하도록 할게요. 자, 500 담았으니까 꽉 채워서 50. 자, 이거 MJJC 아담스에도 똑같이. 자, 우선은 MJJC 체결을 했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있죠. 원래 이제 이 결합 부위에서 셀 수가 있는데, 이거 제가 다니는 세차장은 네, 커플러가 이렇게 앞으로 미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뭐 가운데서 샌다거나 이거는 전혀 없고요. 이렇게 앞에서 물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이게 와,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s ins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와, 와, 와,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와, 몰라요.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자, 이번에 아담스예요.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Life's too short to care about what you can't afford. Memories are in what you explore, so just don't be ignored. Go ask for more, go ask for more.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보셨어요? 아, 제가 이거를 저도 진짜 쓰면서 지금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MJJC는 처음 써보는데 거품이 엄청 크리미하게 나가고 진짜 많이 나가요. 쫀쫀한 느낌보다는 약간 솜사탕? 와, 이거 물건인데? 대륙의 실수가 맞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담스입니다. 솔직히 여기서 지금 딱 말씀드리기에는 MJJC 승 샴푸를 이제 스노워시 좀비 걸 쓰는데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말통도 샀거든요. 이거 써야 돼. 이거 진짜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브랜드의 우리나라 폼 샴푸. MJJC 폼랜스는 우선 니피가 교체가 되는지 연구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에 걸려있던 이 핀이 있어요. 저 안쪽에 있는 거거든요. 이게 핀을 뒤로 뺐습니다. 지금. 그랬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수도 배관 조이는 그거거든요. 이걸로 자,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잡고, 자, 이제 니퍼죠. 니퍼랜다 계속. 이 뭐죠 이거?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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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몽키. 자, 여기다가 체결합니다. 이거를 순간적인 좀 힘을 이렇게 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 발려져 있던 록타이트가 그 본드인가 봐요. 고정 본드. 어이! 오, 됐다. 잠깐만. 돌아간다. 우와, 제발, 제발. 오, 돌아간다. 됐다. 와. 오. 황동에 데미지는 생겨요. 어차피 이거는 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폼랜스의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자, 이렇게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새면 여기서 새기 때문에 여기는 자, 안쪽으로 가려집니다. 나사 아까 있던 대가리 거기다가 이거를 이제 여기다 닐피가 꽂을 거예요. 닐피. 자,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자, 그럼 뒤로 나왔죠? 여기다가 닐피를 체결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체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한 20번, 20바퀴 정도 감아주면 프롬이 다 막아주는 거기 때문에 물이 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요거는 달팽이 닐피스크. 하하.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체결을, 문제가 생겼어.
밀피를 체결을 하고 꽂아 써야 되네요. 다시 바이스로 잡아서, 자, 얘를 먼저 조여줘야 돼요. 밀피를 먼저 체결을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자, 어쨌든 그냥 핀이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얘랑 얘랑만 체결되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교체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진짜 쉽진 않네요. 품질은 진짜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